나중돌아돼야나 나 빵. 나 빵민준이야, 빵민준. 나 빵민준이야. 왜 나랑 아무도 안 해도? 자, 3 더하기 5, 2 더하기 6 빼기 5는 4, 아이, 마이너스 3. 9 빼기 3은 6. 6 빼기 4는 마이너스 4! 이스 씨. 윕얄두르르르르르나가 못봐 도저 까따스라스씹윕스윕스윕라스윕스윕스 어? 예술 공예부. <laughs> 안정감이 챙기고? <laughs> 어, 어. 야야야, 하지마, 하지마! 하지마! 너 아까 뭐였어? 이쳐 야뭐해야 뭐냐고 하 진짜. 나 이것 좀 하자. 어 발디 점점 빨라진다. No entering school faculty-only rooms in the hall. Fifteen seconds. <laughs> detention for you. You should know better. Oh, okay. No escaping detention okay. in the halls. <gasps> no entering school faculty-only rooms have in the hall. I have Looks like it's sweeping time.

자, 절대 뛰면 교장 선생님 앞에서 뛰면 안 돼. 그러면 교장 선생님이 데려간다고. The Rain, the House, 뛰지 마세요. 이, 아직 안 틀렸다. 틀려... 으... 아니요, 아니요. 어. 일단 지눈뜨선거 만날 때 안정감이에요. 우와! I, I love t d I e r a 없으니까 뛰어. 여기, 여기. 여기 없네. 찾아야 돼. 중요한 점이 지금 중요한 점이 지금 책을 찾아 <목소리> 중요한 점이 지금 책을 찾아야 돼. 안돼. <목소리> 아, 네. 다음엔 내 앞에 오지 마. 주남 선생님. 좀더 갖고 오고 있어. 아 근데 발디 선생님 앞에 있는데. 1비 Why does she? Does she running in the hall. Looks like it's sweeping time! 20 seconds. Detention for you. When will you learn? <coughs> 말라고 했아 어, 빗자루다. 여기 없고 여기도 없잖아. 자, 돈! I'll take that. It's mine now. 간다 그 오른쪽으로 가야 된다는 건데, 오른쪽에 가기 싫은데, 오른쪽으로 간다는 오른쪽으로 가야 된다는 건데, 그 오른쪽으로 가야 된다는 건데, <laughs> 자판기 찾아야 돼, 그러데 안 된다고 했지 아, 이게 아니네 I will stab you with this pencil 쳤다! 쳤다! 스톱! 마지막 문제! 15 마이너스 8아 몰라 아무거나 I'm glad I had r e l a t i o n